자, 이번 미션 가야죠. 예. 어, 신나게 싸우고, 어, 뭐야, 뭐야, 뭐야. 야야야, 씨, 나오자마자 죽게 생겼네. 뭐야. 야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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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나가야 돼. 와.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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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야, 나 좀 세워줘봐. 어이씨, 계속 다운되네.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무서운 놈들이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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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대로 갈 순 없어. 구석으로 피해서 공격을 해야 되겠어요. 야, 이거 무서운데. 안전지대로 일단 왔어. 야, 야, 이건 뭐야? 오호호호. 뭐지? 아, 저 바늘 때문에 그렇구나. 사각지대를 이용해서. 아씨, 저기까지 총알이 안 닿는 것 같아. 야, 무섭네, 무서워. 저걸 어떻게 처리해야 되지? 일단 쫄따구들서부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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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저렇게 박격포를 던지면 어떻게 공격을 하는 거야? 자, 어떻게 갈지. 자, 한 놈 보내버리고. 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들어가야 된다는 거지? 돌아서 갈 데가 있나? 어디 돌아서 갈 데도 없는 것 같은데. 정면 돌파는 되게 힘들 것 같은데. 야, 이거 미치겠구만. 무슨 인천 상륙작전도 아니고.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야, 야, 야. 계속 다운돼요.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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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보자. 어디까지 가나 가보자.
I never trained for amphibious assault!
와, 와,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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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이씨. 어이, 무서워라. 야, 이거 정신없어. 자, 자. 야, 어디 피할 데가 있겠지. 그렇지. 사각지대는 반드시 존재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는 비교적 좀 안전하구나. 오케이, 좋았어. 자, 앞으로 전진. 자, 저희 수류탄 한 방 던지고, 빵! 오케이. 한 놈 보냈고. 자, 여기다가 또. 오케이, 좋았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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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좋았어, 좋았어. 일단 전진하는 게 상책이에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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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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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놈. 하나씩, 하나씩만 잡자. 좋았어. 야, 돌아가신 줄 알았어요. 자, 총알 먹고. 자, 총알은 놓치고 갈 수가 없지. 자, 다음에 또 어디? 어디서 또 누가 나오나? 어허, 저기 있구나. 자, 일단 숨고. 좋았어. 동료가 잘 처리했어요. 자, 난사다, 난사. 자, 너는 내가 잡아주마. 오케이. 잡았고요. 탄약. 탄약 놓치고 가면 안 돼. 탄약이 진짜 중요해요. 또 오나? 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잡아주마. 너는 좀 날렵하구나. 자, 장전하고. 오케이. 잡았어요. 자, 안에 뭐가 좀 있나? 한번 훑어보고. 자, 동료들 싸우는데 도와주러 가야죠. 오케이. 잡았고. 자, 또 하나 도와주고. 장전. 오케이. 어, 계속 나오네. 계속 나와. 그래, 계속 잡아줄게. 계속 잡아주마.
예, 나도 전투를 매우 좋아하는데 얘들은 더 좋아하는 것 같구만.
My kill.
자, 탄약 좀 먹고요. 오케이. 자, 별 하나 획득했고. 자, 네가 또 나와봤자지. 계속 나와라. 장전하고.
I'm on your side now.
I think that's all of them.
뻥! 그렇지.
Let's hope the missile's close by.
와. Sawed-off shotgun. 얘가 좀 강력하죠. 뭐가 있나? 자, 이쪽에도 뭐가 있는지 더듬더듬 하고 가야죠. 가자, 가자. 자, 신나게 가보자. 아, 아까 상륙하면서 너무 많이 죽었어요. 어. 별은 많이 획득했는데. 총별 서른아홉 개. 하나만 더 획득하면 되겠네요.
First time I was on Onyx Point, my tour guide was drunk.
계속.
So was I. Even back then, the place had bad security.
오닉스 포인트 섹션 투 화물 터미널.
Cole, any of this look familiar?
The last time I was here, shit, I wasn't taking notes, brother.
자, 이건 뭐지? 기밀 공개. 킬러 분대는 연안에 배치된 씨오지 포대의 공격을 받았다고 주장했다. 포격이 시작되기 전에 네 시 후 임무 완료. 실패는 죽음으로 이어진다.
The sirens made it pretty clear we were about to take heat from our own team.
예.
Having no contact with control had its downside.
포격까지 남은 시간. 자, 가서 무조건 때려 부셔야지. 로커스트 대군 돌파. 자, 빨리빨리 저들 처리해야죠. 오케이. 자, 장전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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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타야지. 좋았어. 덤벼봐. 덤벼봐, 덤벼봐.
자, 부모 죽이고. 자, 빨리빨리. 빨리 가야 돼. 포격이 들어오기 전에. 가자, 가자, 가자. 너 누구냐? 자, 모두 모두 쓸어주마. 오케이. 자, 파워 하나는 아주 그냥 끝장내주네요. 역시 중화기 무기가 짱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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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맞았으면 쓰러져 주는 게 예의지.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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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싹 다 쓸어주마. 지들끼리 서로 살려주고 막 일으켜 세워주고 다 하네, 얘네들. 할 거 다 하네. 총알이 빨리 열받네요. 자, 포격까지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 로커스트들한테도 동료애가 있나? 그러지 않고서 저렇게 일으켜 세워줄 수 있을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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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빨리 가서 쓸어버리자. 자, 일 분 삼십 초밖에 안 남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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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끝내버려야죠. 빨리빨리.
Okay, no reason to waste time out here.
자, 내리고.
Let's go.
가자. 어서 이동해야지. 그렇지. 포격까지 얼마? 시간이 안 남았어. 가자, 가자. 사십사 초. 또 있나? 아, 여기서 끝이 아닌가? 오케이. 임무 완성한 것 같아요. 좋아. 총별 마흔하나.
When you don't know where you're going, just go. We will find the missile eventually.
I can't believe I'm looking for the missile that burned half my face off.
오닉스 포인트 섹션 쓰리 수송부. 자, 임무를 또 읽어봐야죠. 기밀 공개. 킬러 분대는 적의 장비를 사용하지 말라는 명령을 무시하고 로커스트 방패를 사용했다. 붐 쉴드와 랜서만 사용.
We've been ordered not to touch enemy weapons, that's true.
어, 랜서. 어, 알았어.
But, sir, shields aren't technically weapons, right?
왜 이렇게 버벅거리지? 녹화되는데 좀 버벅거리네요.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왜 버퍼링이 걸리지? 자, 다시 괜찮아진 것 같아요. 녹화를 하는데 좀 버퍼링이 걸려가지고. 이 방패가 붐 쉴드구나.
I think we picked the wrong door.
오케이. 로커스트 전초기지 기지 파괴.
Mother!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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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쟤 싫어. 자, 난타전이네, 난타전이야.
Hey, down in front.
자, 싹 쓸어주마. 장전. 저 녀석은 발밑을 공격했다, 발밑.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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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Anyone out there?
쓰러지면 안 돼.
Okay. Out of the way. Let's go down.
오케이. 보내버렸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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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It's go time, baby.
한 놈 잡았고. 탄약 더 없나? 탄약이? 저 끝에 있는 탄약을 좀 갖고 와야 되겠어요. 탄약이 부족해. 오케이. 이백십칠 발.
Oh, yeah!
다시 부활하면 안 되지. 기어다니는 놈 무조건 잡아야 돼. 장전. 자, 잡자, 잡어. 자, 나와봐. 어디 숨어 있었는데? 어쭈구리 이거 봐라. 어, 야, 잘 안 죽네. 잘 안 맞아요.
Oh, I think I'll take
오케이. 탄약, 뭐야? 누가 있어? 아, 저 가시에 찔렸네요, 이거. 장애물에. 자, 와봐, 와봐.
this is my game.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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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하자. 원래 앞에 나서지 말라고 그래야 되는데, 내가 좀 나서야 되겠어요. 자, 독가스 피하고, 탄약 먹고.
Enemy spotted.
자, 빨리빨리 처리를 해버리자. 오케이. 아주 잘 싸우고 있어.
Uh-huh, come on.
자, 너무 멀어서 가서 싸워야 되겠어요.
It's showtime, baby.
장전. 자, 오케이. 잘 죽는다. 잘 가라, 이 녀석아. 자, 한 놈씩 한 놈씩 죽이면서 전진해야죠. 전진. 아싸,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오케이. 자, 다 보내버렸어요.
All right. So how are we getting out of here?
Ah, let's look for something up ahead.
자, 먹을 게 좀 있나 좀 보고. 계속.
오케이.
The place was huge. I knew finding that missile wasn't gonna be easy. Guess that's the point of hiding it there.
Checkpoint. 오닉스 포인트 섹션 사 절벽. 탄약을 좀 더 먹을 데가 없나? 탄약이 좀 필요한데. 탄약이 항상 부족해. 너무 남용해서 그런가?
I would do more if I could.
자, 군번줄 획득했고요.
Karn's taken the port. I had friends stationed there.
와, 도시가 완전 그냥 박살이 났네, 그냥. 갈매기만 날아다니네, 갈매기만.
We all did.
야, 이 전쟁이라는 게 참 비참하죠. 어휴, 항공모함도 막 다 두 동강이 나오고 있고. 자, 부지런히 뛰어가자. 자, 어떤 전투가 또 기다리고 있을지. 킬러 분대는 한, 하달한 명령을 무시하고 테론 가드 무기를 사용했음을 인정하였다. 토크보와 브리치 샷만 사용.
<laughs> Nobody hands you a turbo or breech shot and boot, that's for sure.
토크보.
But we were low on ammo.
매우 정확한 라이플이지만 자주 재장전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It was the only choice.
중거리 전투에 가장 뭐라고 그냥 넘어가 버렸네요. 토크보 있고 무기가 자동으로 바뀌네.
Hmm, okay.
총알만 안, 떠, 안 떨어진다면야 금방금방 안 떨어진다면야 뭐 무기를 뭘로 쓰던 상관이 없는데 무기가 딸리면 안 되는데 이쪽으로 가볼까?
Definitely been here before. Let's head towards the elevator.
자, 전투가 시작되죠.
Snipers on the ridge!
어디 어디? 어허. 와, 와, 와. 저것들을 잡아야 되는구나. 오케이. 어, 이렇게 한 방에 보내버리네요. 좋아. 스나이퍼, 스나이퍼부터 잡아야지. 자, 고개를 들어라. 야, 이거 뭐 언차티드 이후로 스나이퍼가 이렇게 많은 거 처음이네요. 아이고, 아이고. 잘 조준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하나씩. 아이고, 씨, 빗나갔다. 빠샤! 잡았어. 자, 장전.
I'll miss you guys.
오케이, 맞췄어. 우와. 어, 스나이퍼가 또 하나 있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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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데미지를 입네요. 장전해야 되겠다. 오케이. 내가 먼저 저격해주마. 오케이.
Where's my replay?
나이스. 빗나갔나?
So long, rookie. Ha ha!
오케이. 잡았나봐요. 아싸리.
Enemy spotted!
뭐야, 뭐야, 뭐야. 아이씨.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오, 동료들이 다 처치했어.
I gotta say, Grub Gun's got a big bang. Kinda like me on a bad day.
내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도 파악을 못했어요. 갑자기 화면이 바뀌어서. 자, 올라가자. 와. 또 뭐야.
More grubs on the ridge! Take them out! We don't have any cover!
저 올라가면서 싸워야 되나?
I did that.
좋아.
We got some more.
장전. 토크보우 한번 써볼까? 토크보우.
They keep coming.
야야야, 동료들 때문에 안 보인다.
Come on, this is my game.
에이. 자, 도착한 것 같은데.
오케이, 별 세 개. 좋았어. 계속.
Colonel, I think you might want to send a battalion out to Onyx Point when we're done here. The grubs seem to like that place.
오닉스 포인트 섹션 오 중앙기지 light mass missile 찾아서 발사 준비. 얘가 괜찮은 것 같은데 그냥 랜서 랜서가 짱이지. 아니야, 랜서 집어지. 랜서. Breach shot은 필요 없고, 탄약 먹고 수류탄.